안녕하세요. 요약맨의 미국 주식 브리핑입니다. 금요일 한국 시간 밤 열한 시에 파월 연준 의장의 스피치가 있었습니다. 내용들은 이미 다들 접하셨을 테니까요. 스피치 요약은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워낙 중요했던 이벤트라서 시장은 파월 의장의 스피치를 무척이나 기다리는 분위기였죠. 초조한 티가 너무 났었습니다. 일주일 전부터 한두 번의 큰 폭의 하락과 횡보를 보이는 것 같은 시장의 긴장감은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전문가들이 파월이 이번 스피치에서 매파적인 스탠스를 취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죠. 그리고 심지어는 연준 소속의 이사들도 파월 스피치 하루 전까지 매파적인 발언을 했었습니다. 그런 분위기들 속에서 에이아이 버블론도 있었죠. 샘 알트먼이 에이아이 버블론 이야기를 해서 시장이 더 침체됐었고요. 더군다나 그전부터 시장이 고점이라는 우려들도 많았고요. 이런 악재들이 막 더해져서 실제로 지난 일주일 동안 조정이 좀 있었죠. 그 타이밍에서 파월이 매파적인 입장을 보여서 구월 금리 인하가 물, 물 건너 간다면 그건 분명히 시장이 급락 쪽으로 움직일 것이다 라는 전망이 너무나 확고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빅스 투자나 인버스 투자가 급증했다는 보도들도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었죠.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파월의 스피치는 예상과 반대였습니다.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는 것보다는 고용시장에 대한 걱정이 더 컸었고요. 지금은 인플레 방어보다는 고용을 위한 금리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뉘앙스가 컸고, 그 뜻은 다시 말하면 지금은 금리를 인하하는 방향으로 가겠다, 그런 해석을 시장은 했었죠. 그리고 인플레가 나중에 올라오면 그건 그때 가서 다시 방어하면 된다, 뭐 이런 논리의 스피치였습니다. 연준 의장이 스피치를 하기 전에는 그 시간에 맞춰서 홈페이지에 발표문이 온라인으로 공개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스피치가 끝나기도 전에 발표문을 보자마자 시장은 급하게 상방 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었고요. 페드워치의 구월 금리 인하 확률도 그 전에 칠십 퍼센트 초반에서 갑자기 구십 퍼센트를 넘는 수준까지 급등하게 되었습니다. 우려했던 두세 가지의 악재들이 한순간에 사라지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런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라는 전망들이 스멀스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파월의 비둘기 변신으로 그동안 있었던 팔월 말에서 구월까지 다소 큰 폭의 조정이 온다라는 폭락설, 이것이 뒤로 미뤄지거나 아니면 십이월까지 큰 폭의 조정 없이 랠리를 이어갈 수도 있다라는 의견이 나오게 됐고요. 그 배경에는 구월에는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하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팔월, 구월 조정이 없다면 연말까지 불장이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가정이 생겼고요. 그렇다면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 수 있다라는 뜻일 수도 있고, 그런 전제를 한다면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이냐. 비싸서 그동안 사지 못했던 주요 종목들이 지금 현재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알아보는 것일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오늘은 주요 종목들의 고점 대비 현재 가격이 몇 프로나 떨어졌는지, 즉 엠디디 값이 지금 얼마냐라는 데이터를 간략하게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택해서 보여드리는 종목은 대부분 다들 잘 아시는 회사들이기 때문에요. 회사 소개나 재무 분석 같은 긴 설명 없이 차트만 보고 고점 대비 현재 몇 프로가 하락했는지 간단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지금이 모멘텀의 순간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죠. 그동안 눈여겨왔던 종목들, 비싸서 살 수는 없었고 지금 하락이 바닥이 어디인지 불안했고, 그런 종목들을 지금 상태에서 매수할 만한지 스스로 판단하시도록 데이터를 그냥 정리해 드리는 것이니까요. 의사결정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도 있는데요. 엠디디, 즉 고점 대비 지금 몇 퍼센트나 빠졌나, 이 데이터가 매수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근거는 아니다라는 점 함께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점 대비 많이 빠졌다는 것은 그만큼 변동성이 큰 자산이라는 의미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포트폴리오 구성과 투자 성향, 그리고 회사의 성격 등 여러 가지 잘 살핀 다음에 엠디디는 그냥 의사결정의 여러 요인 중 한 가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테슬라입니다. 사실 테슬라는 극단적인 희망과 절망이 공존하는 종목입니다. 엠 세븐 중 가장 변동성이 큰 다시 말씀드리면 베타 값이 큰 종목이죠. 최고점이 사백팔십구였고요. 전일 종가가 삼백사십이었습니다. 현재 엠디디는 마이너스 삼십 점 이육 퍼센트이고요. 알에스아이는 오십팔 수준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엔비디아입니다. 대장주답게 지난 일주일 동안 조정에서도 엔비디아는 큰 폭의 하락은 없었는데요. 최고점 대비 현재 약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뭐 거의 빠졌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어려운 상태죠. 엔비디아가 앞으로도 큰 폭의 조정이 과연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튼 엠디디는 현재 마이너스 이 점 구사 퍼센트고요. 알에스아이는 오십오 점 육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팔란티어입니다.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하드웨어 대장주라면 팔란티어는 여전히 고평가 논란이 많은 주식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대장주라고 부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칠, 팔 일 동안에 급격한 조정이 있었는데요. 고평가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그동안 여기 급하게 떨어진 걸 다음 주에 V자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되는 고평가 이슈가 따라 붙을 것이고요. 주가는 횡보하거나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음 주 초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 현재 엠디디는 마이너스 십육 점 사육 퍼센트이고 알에스아이는 사십오 점 삼오입니다. 다음은 템퍼스 에이아이입니다. 템퍼스 에이아이가 베타값이 매우 큰 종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일주일 동안 비교적 선전을 하였습니다. 조정이 아니라 오히려 상승이 있었습니다. 현재 엠디디는 마이너스 십일 점 오오 퍼센트이지만 꽤 오래전 고점과 비교했을 때고요. 여기 최고점 이후 여기, 여기, 여기 세 번의 고점을 뚫고 현재 네 번의 고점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칠십을 넘은 상태입니다. 다음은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 역시 기록적인 상승 중에 지난 일주일 동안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바로 직전 고점, 여기가 역사적 고점이죠. 이 점을 기준으로 한 엠디디는 현재 마이너스 칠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알에스아이도 딱 중간 정도 수준인 오십 점 삼삼입니다. 다음은 아이온큐입니다. 아이온큐 현재 마이너스 이십칠 점 공이 엠디디를 보여주고 있고요. 알에스아이는 사십칠 점 칠육입니다. 로켓랩입니다. 로켓랩도 고점 이후 조정을 받은 모습이죠. 현재 엠디디는 마이너스 십칠 점 이일 퍼센트이고 알에스아이는 오십사 점 사입니다. 뉴스케일 파워인데요. 여기 고점을 찍은 이후 꽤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이번 파월 이벤트 이후에 일단 양봉으로 방향을 틀긴 했는데 이 반등을 다음 주에 지켜줄 수 있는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디디는 마이너스 삼십사 점 사육 퍼센트이고요. 알에스아이는 삼십구 점 삼칠입니다. 다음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종목 역시 제대로 조정을 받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락을 멈추고 반등을 해줄지 다음 주초의 움직임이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엠디디는 마이너스 십구 점 일칠 퍼센트이고 알에스아이는 삼십칠 점 삼팔입니다. 로빈훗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의 조정도 비교적 타 종목 대비 적었죠. 올해 들어 가장 강력한 주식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엠디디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이고요. 거의 떨어진 것이 없다라고 봐야겠죠. 알에스아이는 오십오 점 일칠입니다. 셀레스티카입니다. 이 상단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던 중에 하락으로 방향을 틀었었는데요. 금요일 반등한 모습입니다. 이 주식 역시 에이아이 수혜주 중에 하나겠죠. 에이아이 트렌드가 지속되는 한 계속 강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엠디디는 마이너스 십사 정도이고 알에스아이는 오십이 점 칠오입니다. 다음은 코인베이스입니다. 큰 폭의 하락이 있었죠. 그 와중에 여기 큰 폭의 갭 하락도 있었습니다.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트럼프 코인 정책의 최대 수혜주 중에 하나입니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결국 이 하락의 빈 공간을 메우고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현재 엠디디는 마이너스 이십팔 점 삼일 퍼센트, 알에스아이는 사십오 점 팔사입니다. 얼마 전 상장한 피그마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회사의 펀더멘털은 매우 우수한 회사지만 상장 급등 이후에 현재까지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만간 주가가 안정된 후에 그 이후부터 재상승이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지만 언제 그 시간이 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상장 후 기간이 짧아서 엠디디는 큰 의미는 없지만 마이너스 사십오 점 구오 퍼센트 기록하고 있고요. 알에스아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다음은 서클입니다. 서클 역시 상장 후 급등했었죠. 고점을 찍은 후 꾸준하게 하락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하락의 추세로 보아야 되겠고요. 바닥을 확인한 후 진입하는 것이 좋은 전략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엠디디는 마이너스 오십사 점 오팔 퍼센트이고요. 알에스아이는 삼십구 점 칠육입니다. 코어위브입니다. 이 지점에서 바닥을 확인하고 재상승을 하나 싶었는데 지난 일주일에 조정을 다시 받았습니다. 코어위브 역시 현재 이 지점의 저점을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 확실히 여기서는 반등을 한 이후에 들어가도 늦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고요. 엠디디는 현재 마이너스 사십구 점 칠이 퍼센트, 알에스아이는 삼십구 점 공칠입니다. 힘스앤헐스입니다. 여기서 최고점을 찍은 이후에 그동안 몇 차례 돌파 시도가 있었는데 전부 실패를 했었고요. 지금 하락한 상태입니다. 추세는 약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삼 일 연속 양봉을 보이고 있는데요. 확실한 것은 다음 주에 반등을 이어갈지 주초의 모습이 중요할 듯 합니다. 현재는 삼십구 점 공육 퍼센트 엠디디 값 보이고 있고요. 알에스아이는 삼십팔 점 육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조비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확실하게 조정을 받은 모습입니다. 이 지점에서 반등을 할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엠디디는 마이너스 이십팔 점 육오 퍼센트, 알에스아이는 사십사 점 팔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파월의 비둘기 변신 그리고 그로 인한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고 이런 점들은 증시의 긍정적인 요소겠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이 모멘텀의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많은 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고려하실 것으로 생각이 들어서요. 여러 주식들의 엠디디 값과 알에스아이를 정리 차원에서 요약해 드렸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엠디디 값만 보고 매수 결정을 내리지는 마시고요. 다른 여러 데이터들과 자신의 상황 등등을 고려하시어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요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시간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